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이 행성은 지금 큰 위기에 처했습니다. 이 감염이 퍼지는 날엔 행성 거주민 전체가 전멸할 거예요. 우리가 막아야 합니다. 밤에 움직이는 건 위험합니다. 하지만 다행히도 낮이 되면 감염체들은 녹아버리죠. 해가 뜨면 나가서 놈들의 구조물을 불태우세요.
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.
은폐는 약한 자들을 위한 것. 이 겁쟁이들을 감지해 없애버려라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이 지역에 추가 구조물들이 발견됐습니다.
탐사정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내 구조물도 너보단 잘 싸운다.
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밤이 머지 않았어요. 제가 사령관님이라면 감염체들 상대할 준비를 시작할 겁니다.
동맹이 교전 중입니다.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혀 감염충들을 조심하세요. 놈들은 우리 병력을 끌어당긴 다음 기절시켜 처치할 거예요. 해가 떨어졌군요. 날이 밝을 때까지 놈들의 공격을 버텨내야 합니다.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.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.
내가 가고 싶어 가는 거다.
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물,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.
내가 가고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내 검이 적수를 만났다. 아, 그래. 나도 뭐,
동맹이 교전 중입니다.
네 청원을 말해라.
밤에 꼭 그러셔야겠나요, 사령관님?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.
날 어떻게 섬겨? 물론 내가 필요하지.
감염을 꽤 많이 제거한 것 같군요. 계속 이렇게 가면 됩니다.
나의 의지, 물론 내가 필요하겠지. 내가 가고
연구 완료.
승천의 사서,
동맹이 교전 중입니다.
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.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.
드라이브나 좀 할까. 승천의 사, 뭐냐? 내가 이런 것까지 챙겨줘야 나의 내 시, 나의 의지대,
조금만 더 버티세요, 사령관님. 날이 밝으면 감염체들은 모두 쓰러질 겁니다. 밤에 꼭 그러셔야겠나요, 사령관님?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.
내 군주에게 무슨
무사히 새벽을 맞이했군요.
내 검이
감염을 막으려면 매일 낮 동안 구조물을 충분히 파괴해야 합니다. 먼저 이 좌표로 이동하시죠.
업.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.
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, 사령관님. 태워버려야 할 구조물들이 여기 더 있습니다.
그리 될 것이다.
동맹이 교전 중입니다. 동력이 공급되지 않는 지역입니다.
배신당한 자들 승천을 위하여.
동맹이 교전 중입니다.
그리 될 것이다.
업그레이드 완료.
여기에 추가 구조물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.
주에게 무슨 물론 내 시간을 낭비하지
동맹이 교전 중입니다.
나의 의지대로 내 바람 나의 의지대로
동맹이 교전 중입니다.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내 바람대로
제 스캐너에 추가 구조물들이 포착됐습니다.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
배신당한 자들의 목숨.
죽음의 함대가 출격 준비를 마쳤다.
동맹이 교전 중입니다.
내 목숨을 군주님.
내 바람대로 내 시간을
말해라.
자기를 기다리고 내 부족으로 너보단 잘 싸운다.
동맹이 교전 중입니다.
해가 곧 떨어질 거예요, 사령관님.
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의지대로
광물이 더 필요.
추가 구조물의 좌표를 지금 전송합니다.
내 목숨을 군주님.
물론 내가 필요하겠지. 그리 될 것이다.
스캔 결과 감염이 절반 정도 제거된 것 같아요. 우린 할 수 있어요. 감염체들이 옵니다. 해가 뜰 때까지 놈들의 공격을 막아야 합니다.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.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.
내 검이 적수를 만났다.
내 목숨을 군주님께.
그리 될 것이. 내 시간을 낭비.
동맹이 교전 중입니다.
아, 그래.
행동 말해라.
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. 군주에게 무슨 일이? 내가 가고 싶어 가는 거다.
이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내 목숨을 군주님께.
나의 의지대.
이 주제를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부식군주가 감지돼요. 놈들은 날 수 있으니 예의주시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. 우리 방벽 하나가 심각한 손상을 입고 있습니다.
뭐냐? 내 시간을 낭비하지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그래.
동맹이 교전 중입니다.
내 시간을 낭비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, 업그레이드.
내 검이 적수를 만난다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어떻게 생기게?
동맹이 교전 중입니다. 업그레이드 완료.
물론 이
동맹 기지가 공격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연
내 목숨을 군주님.
동맹이 교전 중입니다.
넌 수비 능력에 문제가 있는 것 같고.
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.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.
예, 아몬이 병력을 동원해 감염체들을 지원하고 있습니다. 하, 아주 긴 밤이 되겠군요.
군주에게
동맹이 교전 중입니다.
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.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. 포기하지 마십시오, 사령관님.
내 목숨을 군주님.
이 악몽도 곧 끝날 겁니다.
테라진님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군주에게 무슨 일이? 내가 가고 싶어 가는 거다.
동맹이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이 더 필요하고
광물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.
작전을 시작하시죠, 사령관님. 오늘 감염을 충분히 제거해놔야 일정에 뒤처지지 않을 겁니다.
내 목숨을 군주님.
내가 가고 싶어.
동맹이 교전 중.
네 청운을
업그레이드 완료.
추가 구조물의 좌표를 지금 전송합니다.
낭비하지 날 얻.
동맹이 교전 중. 업그레이드 완료.
승천의 사슬에 따라 내 시간 죽음의 함대가 대기 중이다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내 목숨을 군.
다들 올라타라, 이 멍청이들아.
동맹이 교전 중입니다.
알.
동맹이 교전 중입니다.
적을 기다리는 건 오로지 파괴.
동력이
내 목숨을 군주.
감염의 대부분이 제거됐어요. 조금만 더 하면 됩니다.
동력이 공급되지 않는 지역입니다.
군주, 물론 내가 필요하겠지. 뭐 말해라.
배신당한 자들의 복수.
내 시간을 말해. 네 청혼을 말해라. 군주에게
동맹이 교전 중입니다.
그리 될 것이다. 나의 네
해가 곧 질 것 같네요. 어둠에 대비하세요.
동맹이 교전 중입니다.
네 군주에게 무슨 일이 그리 사천에서
계속 싸우십시오, 사령관님. 우린 이 밤을 무사히 견뎌낼 겁니다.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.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. 전장에 바이로파지가 감지됩니다. 저걸 제거하면 감염이 전파되는 걸 막을 수 있죠. 공격할 수 있는 시간은 밤 동안뿐입니다. 해가 뜨고 나면 바이로파지를 공격할 수 없어요. 지금 당장 처치 못한다 해도 내일 밤에 다시 노려볼 수 있을 거예요.
강화될 준비가 됐다.
우리 방벽 하나가 큰 타격을 받고 있습니다.
뭐냐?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좋아, 다들 올라타. 이 멍청이들아.
서둘러 방벽을 지키지 않으면 결국 무너지고 말 겁니다.
동력이 공급되지 않는 지역입니다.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목숨을 군주님께.
동맹이 교전 중입니다. 탐사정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, 이 행성에서 걱정해야 할 게 하나 줄었군요. 감사합니다, 사령관님.
내 목숨을 군주님.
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
그리 네 청혼을 나의 힘 군대와 마.
밤에 꼭 그러셔야겠나요, 사령관님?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.
고맙다는 말은 굳이 할 필요 없어.